그 전에 저희가 오프닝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혹시 황정민의 하지마 이씨 이거 아시나요?
네네.
형 쉬지 마 해봐. 쉬지 마. 쉬지 마 이씨.
<laughs> 어떻게 해요? 하지마 이씨. 어떻게 해요? <laughs> 하지마 이씨. 하지 아.
그래서 러닝 하지마 이씨 이렇게 해서 인트로를 하려고 하거든요.
이게 해볼게요.
네.
해볼게요. 저희끼리니까 해볼게요.
네, 여기신가요?
러닝 하지마. 아니 내가 이게 안 된다니까요. 유머가 안 돼. 제가 하지마 이씨, 하지마 이씨, 하지마 이씨.
톤을 하나 올려도 괜찮아요. 하지마 이씨.
러닝 하지마 이씨. 네, 안녕하세요. 다리핏 의원의 서동주 원장입니다. 제가 이제 진행할 시리즈가 있습니다. 바로 하지 마세요 시리즈거든요. 이 실생활에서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지마 라고 <laughs> 말씀드리면서 불편한 진실들을 같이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원장님.
네네.
러닝이 심장에는 좋지만 다리에는 안 좋다는 말도 있던데 혹시 사실인가요?
러닝의 개념은 굉장히 광범위해요. 우리가 이제 가볍게 뛰는 조깅도 있고요. 또 요즘들 많이 하는 러닝 같은 경우는 약간 마라톤 같은 장거리 러닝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건강의 장단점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런데 지금 좀 부각되고 있는 게 장점들만 너무 많이 부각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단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러닝하면 심폐지구력이 좋아진다, 또 어떤 측면에서 또 전신 건강에 좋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지만 분명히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러닝이, 제가 이제 꼭 좀 강조하는 러닝은 좀 장거리 뛰는 러닝들이거든요. 10km, 20km, 30km 이걸 굉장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뛰시는 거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매일 또 뛰시는 분도 있고, 혹은 이걸 장거리를 마라톤을 한 달에 한 번씩 매번 나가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제가 조금 문제를 좀 짚으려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오히려 심장, 제가 심장 전문이잖아요. 그리고 폐, 또 폐도 전문이거든요. 그리고 혈관도 제가 치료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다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놀랍죠?
오, 어떤 문제?
<laughs> 네, 갑자기 놀랍죠?
왜요?
국내 여성 폐암 환자들이 늘고 있어요. 이상하잖아요. 담배도 안 피는데 여성 폐암 환자들이 늘어요. 왜 그럴까? 사실 일부가 흄이라고 하는 실내에서 가정에서 요리하시면서 생기는 그런 매연과 같은 연기들이 원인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기도 하는데, 또 하나가 발암물질로 알려진 게 또 있어요. 바로 미세먼지거든요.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 제가 예전에도 강조를 드렸지만 폐 건강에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요즘 예전이랑 환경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공기가 좋았죠. 공기도 좋고 자동차가 이만큼 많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미세먼지가 이만큼 많지도 않았어요.
근데 미세먼지가 이만큼 많은 시기에 장거리 마라톤을 매일 한다? 매일 러닝을 한다? 이건 폐로 직접적으로 먼지를 계속 집어넣는 행위들이에요. 달리기를 하면 폐에 미세먼지가 계속 침착이 되겠죠. 그게 뭐 1년, 2년 하는 거는 뭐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나중에 쌓이다 보면 폐 안에 있는 세포들의 변이를 일으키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러닝이 유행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10년 뒤, 20년 뒤에는 어떤 예후를 보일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게 사실 저는 더 큰 문제예요. 우리가 러닝을 계속 하잖아요. 계속 하게 되면 이게 혈액이 어디로 가겠어요? 심장에서 펌프질을 하죠.
네, 다리.
그죠? 근육으로 간단 말이에요.
네.
다리 근육, 전신 근육으로 가다 보니까 이게 장으로 가는 혈류가 좀 부족해더라. 그러면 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부족해지니까 거기에 있는 대사물질 혹은 뭐 노폐물 이런 것들이 이제 배출이나 순환이 되지 않다 보니까 거기에 염증들이 쌓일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고강도의 러닝을 하는 게 오히려 건강에 위해가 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조금 보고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셔야 사실 건강에 대해서 단점과 장점을 알고 운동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다리 건강이 오히려 좋지 않더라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분들은 괜찮아요. 운동을 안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운동을 한다든지 혹은 너무 고강도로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 우리가 달리기를 오래 하다 보면 혈액이 근육으로 가요. 그 중에서 다리 근육으로 계속 가겠죠. 그러면 그 안에 혈류가 계속 다리 쪽에 정체가 돼요. 그러니까 계속 혈액이 약간 다리 쪽에 모여 있어요. 모여 있어요.
왜 다시 안 올라와요?
그 올라올 수 있죠. 근데 올라오는데 계속 나는 서 있고 혈류를 위에서 계속 밑으로 다리 쪽으로 보내주니까 위로 올라가지만 그래도 올라가는 양보다 내려오는 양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중력 때문에 혈액은 아래쪽으로, 물은 아래쪽으로 계속 고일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우리가 러닝을 좀 많이 하시던 분들, 혹은 이제 등산도 마찬가지예요. 등산이나 러닝, 그러니까 오래 걷거나 뛰시는 분들이 다리가 불편하다, 다리가 무겁다, 증상, 통증으로 많이들 내원하시거든요. 그런 분들 검사를 실제로 해보시면 다리 혈관에 기능이 좀 떨어져 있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러닝 많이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오히려 장거리 이렇게 달리기가 다리 혈관 건강에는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도 조금 아셔야 되죠.
그러면 마라톤 선수들은 조금 다리 쪽에 문제가 좀 있으신가요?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선수들이 30대, 40대 혹은 뭐 이제 늦게까지 선수 생활을 해도 30대까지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시절은 좀 괜찮아요. 근데 요즘 너무 이제 마라톤 인구들이 많아지는 게 좀 문제가, 약간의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오래 뛰시고 운동을 전혀 안 하시던 여성분들이 또 하시면서 또 문제가 되고요. 저희가 선수랑 일반인을 구분해 보면 선수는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요. 아니, 운동만 하지 않거든요. 충분히 휴식 시간도 지켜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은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하지만 운동하고 나서 휴식을 하거든요.
자죠.
자죠. 그리고 영양 섭취를 굉장히 잘해요. 먹고 쉬어요. 그리고 오후 운동하고 또 쉬어요. 근데 일반인들은 그걸 따라하겠다고, 나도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서 마라톤 선수만큼 뛰고 싶다, 그러니까 다른 선수만큼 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그냥 운동만 해요. 그러면서 피로골절도 생기고 혹은 피로 누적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생기기 때문에 선수와 일반인은 절대 구분을 해야 된다.
그러면 혹시 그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위에서 달릴 때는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나요?
일단은 발바닥의 충격이 그대로 흡수가 되지 않고 충격이 그대로 오겠죠. 그게 충격이 발바닥 혹은 우리 정강이뼈, 우리 근육들에게 자극적이 계속 오다 보면 이게 만성적으로 이런 충격이 누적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뼈에 피로골절이 생기는 경우도 꽤 있고요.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이게 지속되다 보면 우리 몸에, 관절에 혹은 이 뼈에 안 좋은 영향을 또 미칠 수 있겠죠.
운동화를 좀 비싸고 좋은 거 신으면 괜찮으신 거 아니에요?
신발 신는 게 되게 중요해요. 신발 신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뛸 때 웬만하면 아스팔트보다는 그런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곳에서 뛰는 게 좋겠죠. 흙이나 아니면 그런 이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운동장이나 이런 데서 뛰어주시는 게 좋겠고요. 거기에 이제 운동화 선택하시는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근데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 내 발에 맞는 신발을 좀 사는 게 좋겠죠.
아, 러닝 무서운 거였군요. <laughs>
<laughs> 와, 이거 듣고 러닝하지 마라 라고 해서 러닝 이제 안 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사실은 이제 취미로 내가 어느 적정 수준까지 올라가신 분들은 건강하게 사실 운동하시면 되지만, 유행이라 그래서 사실 내 건강 상태를 따지지 않고 무작정 운동하다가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제가 사실 이 불편한 진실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죠.
요거 엔딩 멘트로 쓰면 될 것 같고요.
네.
하나만 더 드릴게요.
네네.
러닝 무리하게 하지 마, 이씨.
<laughs> 야, 여기 빵 터지는데? 피디님 하면 안 돼요? <laughs>
무리하게 하지 마, 이씨.
러닝 무리하게 하지 마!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